안녕하십니까. 공이오팔 브로의, 아, 뭔가 어색한데? 네, 공이오팔 브로의 배달음식 뽀개기 삼 탄. 아, 벌써 삼 탄이네요. 오늘은 어, 어제는 밥을 먹었으니까 오늘은 다시 면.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마제소바라고 해서 이렇게 일본식 비벼 먹는 그런 음식이죠. 일단 사이다가 왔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뭐가 있고, 아, 요거 아시죠? 리뷰 쓸게요 서비스 치즈볼입니다. 그리고 마제소바면, 그리고 오, 초대리, 초대리가 하나 들어있고 핸드 소독 젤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젓가락, 숟가락 하나씩 까볼게요. 이거는 그냥 뭐 밥 같죠, 밥. 음, 밥입니다, 밥. 이거는 밥이고요. 이거는 국 같고, 음, 국이네요. 이거는 국입니다. 이거 일식집 가면 나오는 오뎅국 같은 거, 그거 우동, 우동국 같은 거. 음. 그리고 이거는 아, 생강이네요. 초생강. 짠. 아, 마제소바 이렇게 왔네요. 요렇게 이제 비벼 먹을 수 있는 마제소바 면까지. 그리고 가격이 얼마냐? 가격은 그렇죠, 만 오천 원. 마제소바 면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구천 원이고, 저는 지금 혼밥 세트로 해가지고 마제소바, 아, 여기 치킨 가라아게도 같이 들어있나 보네요. 치킨 가라아게, 사이다, 이렇게가 세트입니다. 마제소바, 치킨 가라아게, 사이다, 이렇게가 하나 세트고, 이게 만 삼천 원.
그리고 배달비가 삼천오백 원입니다. 여기는 다른 데 비해서 약간 가격이 있는. 여기 상호 이름은 사우나 멘동이라고 해가지고 요기요에 있는 집인데, 요거 일단 치킨 가라아게도 한번 까볼게요. 여기 치킨 가라아게랑 치즈볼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보일, 보일래나? 이거 뭐 보일래나 모르겠는데, 면을 비비고 나서 치킨 가라아게 올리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여기에 마제소바 특유의 그 이제 그 다진 고기, 그리고 여기 이거 노른자, 그리고 파, 뭐 양파, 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 먹는 거예요. 이렇게 비벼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비비고, 제가 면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마제소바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어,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마제소바에 환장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한 번쯤 드셔보는 거 추천합니다. 이게 뭐랄까 고소하고 단짠의 매력도 좀 있고요. 일단은 이렇게 비볐으니까 잘 이렇게 잘 비빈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간편하죠. 그냥 비비기만 해서 바로 먹으면 됩니다. 음, 아, 이 집도 맛있네요. 고기를 잘 볶았어요. 일단 고기 잘 볶아가지고 양념도 약간 아까 말했듯이 간장 양념 같은 그런 이제 맛에 단짠 양념, 거기에 이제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 계란 노른자의 고소함까지 같이 있는 그런 맛이에요. 치즈볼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치즈볼을 치즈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반숙 계란 시키려다가 그냥 치즈볼 한번 시켜봤거든요. 치즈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뭐 하얀색인데, 음, 아, 치즈볼이 이런 맛이군요. 처음 먹어봤습니다. 근데 역시 제 스타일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여기에 가라아게가 들어있어요. 뭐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져 있는, 튀겨져 있는 가라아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총 일곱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트 메뉴를 시키시면은 가라아게가 넉넉하게 한 일곱 개 정도 들어가 있네요. 가라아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가슴살은 아닌 것 같아요. 다리살로 가라아게 잘 튀겼네요. 이거 기성품인가 아니면 만드는 건가? 모양을 봐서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괜찮네요. 맥주랑 같이 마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초생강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안 좋아하는 게 없죠, 이쯤 되면. 초생강 같이 가라아게에다 올려가지고 가라아게랑 같이 음, 아, 가라아게랑 생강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첫날 먹었던 셰플리의 냉면보다도 맛있는 것 같네요. 처음 먹은 셰플리랑 뭔가 음식 먹을 때 계속 비교가 되는 것 같은데, 음, 뭐 셰플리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뭐 충분히 괜찮았어요. 삼겹살하고 같이 먹을 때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마제소바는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 국물이 진짜 일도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먹을 때 어떻게 보면은 되게 퍽퍽하거나 좀 그럴 수 있는데, 이거 면만 이렇게 대충 먹고 여기 양념이 좀 남은 걸로 이 같이 온 밥 있죠. 이 밥을 여기다 비벼 먹는 거거든요. 그게 또 예술이에요. 이거 싹싹 다 긁어 먹으면 밥을 맨밥으로 드셔야 되니까 양념을 좀 남기는 느낌으로 면만 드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이 마제소바집도 꽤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동네마다 마제소바집은 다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마제소바는 아직까지 못 드셔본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취향에 맞는 사람 꽤 많아요. 이 우동면의 그 특유의 그 탱글하고 두툼한 그 식감이 마제소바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라멘도 뭐 좋아하긴 하는데 라멘보다 마제소바. 나는 라멘보다 마제소바. 자, 이렇게 면을 다 먹고 여기 이렇게 양념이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여기다 이제 밥을 넣는 거예요. 밥을. 초대리는 왜 줬을까요? 같이 타먹으면 맛있. 근데 여기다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초대리 까가지고 같이 비벼 먹어볼게요. 초대리 이거 하나 다 넣어서 그냥 같이 비벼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쓱쓱 남은 고기 양념장하고 같이 쓱쓱 비벼가지고 이렇게 요 위에다가 남은 생강 딱 올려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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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음, 비볐어요. 네, 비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단 비벼가지고 이렇게 해서 생강하고 같이 한 수저 크게 떠가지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뭐 초대리를 넣어야 되는구나. 여기 초대리 오는 거 같이 그냥 다 넣어서 밥 비벼 드세요. 딱, 딱 좋네 맛이. 생강하고 같이 해가지고 음 맛있어, 맛있어. 아, 다 괜찮은데 배달비가 삼천오백 원, 오백 원, 천 원으로 뭔가 느낌이 좀 편차가 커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죠? 만 오천 원짜리 요거 세트로 드시면은 성인 남자도 일단 한 끼 정도는 배부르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막 자라나는 새싹들, 뭐 십 대, 이십 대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이제 먹을 대로 먹은 삼, 사십 대는 한 끼 식사로 딱 적당하거나 조금 배부르거나 그 정도. 여기 가게에서는 뭐 마제소바도 있고 호르몬동이라고 해가지고 대창덮밥도 팔아요. 원래는 이 대창덮밥 먹을까 했는데 밥을 어제 먹어가지고 오늘은 면으로 한 거예요. 뭔가 이 패턴이 있어요. 사람이 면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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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바라밥밥, 밥밥밥 약간 이런 식으로. 음. 내가 봤을 때는 마제소바 이 정도 하면 호르몬동도 평타 이상은 할 것 같아요. 음, 딱 그런 느낌이 오네. 이렇게 가라아게랑 같이. 음, 음, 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시죠? 주는 국물은 밥 다 먹고 헹구라고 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점심밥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 오늘 먹어본 사우나 멘동집의 마제소바, 그리고 치킨 가라아게, 그리고 밥, 초대리까지 해서 한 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집은 내가 지금 흠잡은 게 없으니까 별 다섯 개 줘야겠어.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